자퇴생, 학교 안 가면 뭐 할까요? 오늘은 진지한 이야기 말고 평소에 자퇴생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요즘 저는 공부, 쇼폼 기획과 새로운 컨텐츠 제작 등 여러 가지를 계획하고 있어요. 오늘부터 행복찾기 프로젝트 이외의 컨텐츠도 올라갈 예정이에요. 또한 좋은 기회로 한 달간 서포터즈를 하게 되어서 더욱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아직 작은 계정이지만 꾸준히 하면 언젠가 성과가 나올 거라 생각해요. 오늘은 꿈들이라는 학교 밖 청소년센터에 첫 방문했어요.
인천여자중학교입니다.
상담, 자격증 취득, 검정고시 취직 등 여러 가지 기회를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자퇴 일상이었어요. 오늘 자퇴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눴는데 아직도 자퇴를 나쁘게 보시는 분이 많다는 걸 깨달으니 마음이 아팠어요. 자퇴생도 이렇게 살 수 있다, 열심히 산다를 더욱 보여드리고 싶어요. 도피가 아닌 인생의 선택으로서요. 제가 앞으로 뭘 할지 상상도 못할 만큼 재밌게 살 예정입니다. 구독하고 지켜봐주세요. 그럼 오늘도 끝!